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me. My forgiveness sets you free. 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me. My forgiveness sets you free. Throwing up your hands in worship. Cast your sins away to Him. Go, God.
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바이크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혼다 CBR 오백 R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삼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삼만 칠천칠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하러 가시죠. 먼저 영상으로 전체 외관 상태 살펴보시지요. 다음으로 하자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깨지거나 꿍 흔적은 보이지 않는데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생활 흔적은 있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옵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핸들 쪽 보시게 되면 휴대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볼트에 튜닝 파츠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절식 브레이크 튜닝 레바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오시면 탱크 패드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튜닝 엔진 슬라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뒤로 오시면 양쪽 사이드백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 뒤 휠 데칼 스티커 붙어있는 모습 보입니다. 순정키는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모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육십 퍼센트, 패드 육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뒷타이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패드 사십 퍼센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자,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다섯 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정말로 멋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사백칠십오만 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사백오십만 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